따자 친구들 안녕! 눈이 오는 겨울이면 너무 좋겠지만 요즘에 눈이 잘 오고 있지 않죠? 그래도 눈 오는 날을 많이 기다려봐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예쁜 겨울 풍경을 우리가 생각해보고 그림으로 표현하고 또 그 클레이 점토로 표현하는 방법을 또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오늘은 골판지 액자 그림을 만들어 볼게요. 조금 특별하니까 우리 친구들 눈 크게 뜨고 살펴보세요. 자, 어떤 게 있나 살펴봐야 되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 골판지 액자 놀이 할 때에는 우리 친구들 준비할 게 있어요. 자, 어떤 걸 준비해야 하냐면 미리미리 선생님 나중에 만나고 나면 다시 해볼 때 꼭 밖에 나가서 이걸 해와야 돼요. 자, 나뭇가지 한 개나 두 개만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거. 그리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 이렇게 액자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나뭇가지 하나, 두 개 정도는 꼭 가지고 오세요. 그러면 아주 예쁜 액자를 꾸며볼 수가 있답니다. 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서 있다면 서 있을 곳도 없고 너무나 힘들 텐데 이렇게 액자가 있으니까 예쁜 그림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액자에 예쁘게 겨울나무 꾸며줄게요. 자, 어떤 재료가 필요한가? 먼저 나뭇가지 두 개가 필요해요. 하나, 두 개 작은 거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액자 틀이 있어야 되겠지요. 자, 그리고 요것은 무엇일까요? 끼움판이에요. 자, 액자는 이렇게 걸어서 종이끈으로 걸어서 표현할 수도 있는데 어떤 때에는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끼워서 세울 수도 있고, 아이고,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끼우고 끼워서 표현할 수도 있고요. 아이고, 이렇게 꼭 눌러서 끼워서 세울 수도 있고요. 또 빼서 이렇게 길쭉한 액자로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어떤 액자 해보고 싶어요? 이런 액자가 좋을까요? 요런 액자가 좋을까요? 자, 오늘 골판지 액자니까 요렇게 하얀 부분이 될 수 있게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넓은 것도 괜찮고 위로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선생님이랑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이렇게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세우고 세워서 해보고 안 되면 이따가 뉘어서 한번 또 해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선생님이 자꾸 잘 못 세워가지고 꼭 끼워야 되는데 못 끼우고 있어, 친구들. 자, 이렇게 세워가지고 할 수도 있고요. 이제 우리 걸어서 해볼 수도 있는데 그냥 우리 걸어볼까요? 이렇게 액자에 걸을 거니까 먼저 여기에다가 나무를 이렇게 붙여야 돼요. 이렇게. 자, 나무를 붙여서 이렇게 하면 어때요? 너무 예쁘겠죠? 자, 그래서 붙여볼게요. 붙일 때는 바로 이것이 있답니다. 자, 요걸로는 겨울에 나뭇가지에 내려앉은 눈처럼 할 수도 있고요. 밑에다가는 테이프로 더 고정시켜줘도 돼요. 자, 가위가 필요해요. 선생님 가위가 어딨더라, 친구들아. 자, 이건 손으로 찢어볼게요. 자, 요렇게 손으로 잘 찢어지는 걸 이렇게 해서 눈송이를 만들 때 눈 표현할 때 이걸로 써볼게요. 자, 먼저 겨울 가지에다가 눈을 한번 붙여볼까요? 자, 조금 뜯어가지고 이렇게 손에 조물락 조물락 조물락, 그리고 이렇게 뜯어서 손바닥 위에 놓고 검지손 이용해서 돌돌돌돌 굴리면 이렇게 동그랗게 돼요. 작은 동그란 눈 모양이 되지요. 이렇게 붙여보고, 자, 또 해볼까요? 동글동글동글동글 붙이고 눈꽃을 만드는 거예요. 자, 동글동글동글동글 해서 가지 끝마다 이렇게 붙여서 한번 표현을 해봐요. 이렇게 눈이 올라앉은 모습도 표현을 해보고, 자, 조금 더 해볼까요? 이렇게 눈이 꽂아져 있는 것도 한번 해보고요. 자, 동그랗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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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랗게. 우리 친구들 손바닥에 올려놓고 굴리면 동그랗게 되니까 이렇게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또 꽂아서 표현도 해보고, 이렇게 손으로 붙여서 눈이 올라앉은 것도 이렇게 표현을 해보면 너무 좋겠죠. 자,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는 길쭉하게 해서 가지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는 눈을 표현해도 너무너무 재미있어요. 자, 이렇게 그래서 눈이 이렇게 점점 점점 많이 쌓인 것도 같이 해보면 너무 좋겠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나무도 우리 친구들 자유롭게 한번 해볼까요? 자, 길게 길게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쭉쭉쭉쭉 눈이 쌓여 있는 걸 표현해도 되고요. 자, 조그맣게 동글동글 굴려서 눈꽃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좀 작은 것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붙이고, 또 이렇게 해서 또 붙이고, 꽂아도 보고 덮어도 보고 이렇게. 자, 이렇게 붙여보고. 자, 우리 친구들 어때요? 너무 예쁘게 되어 있죠? 가끔 눈이 오고 나면 나무에 눈 쌓인 거 구경한 적 있을까요? 없는 친구는 다시 한번 눈이 오는 날을 기다렸다가 나무에 눈이 쌓이는 모습을 관찰해 보고요. 또 그동안 본 친구가 있다면 어떻게 쌓였었는지 다시 한번 이렇게 만들면서 생각해 보면 너무 재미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이제 어떻게 해볼까요? 붙여볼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나무 액자 틀에다가 한번 이렇게 붙여볼게요. 선생님은 테이프가 있으니까 테이프로 한번 붙여본 다음에 그 다음에 눈으로 고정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보고 또 테이프로 고정을 쭉 해보면, 자, 우리 친구들 보여줄게요. 짜잔! 이렇게 눈이 쌓여있는 나무가 지금 보여지고 있죠? 자, 그런데 촘촘하게 붙어야 되니까 테이프를 조금 더 붙여주고 단단히 붙여주고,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점토로 눈을 더 표현해 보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눈이 떨어지고 있으면 다시 올려주기도 하고, 이렇게요. 자, 또 여기다도 꽂아주고. 선생님 클레이 점토가 많이 굳어 있어서 우리 친구들 자꾸 떨어지는데 친구들 것도 혹시 점토가 굳어 있으면 물을 조금 묻혀서 해보면 더 잘 돼요. 자, 물 조금 묻혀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점토를 반죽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길게 길게 만들어서 이렇게 덮어져 있는 모습도 하면 재밌을 거예요. 이렇게 눈으로 덮여 있는 모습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 눈이 이렇게 쌓여 있는 모습, 이런 것도 너무너무 재밌게 표현하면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눈이 점점 점점 쌓여 있는 모습, 눈 속에서 나무가 서 있는 모습, 이렇게 한번 잘 해보고 이렇게 붙여보고, 자, 이렇게 해서 부족한 부분에 조금 더 눈을 추가해 줄까요? 꽂아보고 싶은데 꽂아보고, 얹어보고 싶은데 얹어보고, 이렇게 얹어보고 조금 더 꽂아보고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해서 거의 다 완성이 되었어요. 눈 오는 날 풍경도 너무 좋죠. 그런데 이 주변을 다 꾸미지 않았어요, 친구들. 그렇죠? 그래서 그럴 때는 이렇게 내려놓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눈 오는 풍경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는 거예요. 자, 무엇을 그리면 좋을까? 눈이 오는 풍경이 액자니까 액자 겉에 꾸며주면 너무 좋겠죠? 자, 이렇게 액자 주변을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꾸며주는 것도 너무 예쁘고요. 또 가에도 따라서 이렇게 그려보면 단순하지만 이렇게 따라 그리기만 해도 우리 친구들 예쁜 액자 틀이 완성이 돼요. 어때요, 친구들? 그냥 있을 때보다 조금 더 선명해졌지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여러 가지 무늬를 이렇게 그려보면 그려도 재미있게 액자가 완성이 될 수가 있고, 요렇게. 자, 그리고 또 아래쪽에도 조금 더 이렇게 다른 걸로 표현을 해봐도 좋겠죠. 이렇게 같은 모양으로 해도 되고 다른 모양으로 해도 되고 또 다양한 색깔을 써도 되고. 자, 우리 친구들 어때요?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을 살짝만 그렸는데도 멋진 액자가 완성이 되고 있죠. 그리고 조금 더 해보려면 여기다가 조금 더 다른 색깔로 색깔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더 입혀주면 조금 더 근사한 액자가 되지요. 자, 선생님이 하는 걸 잘 보면 오, 액자가 변한다. 점점 예뻐지고 있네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중간중간 조금 더 무늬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액자에다가 무늬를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고 친구들 좋아하는 뭐 하트 모양, 달린 모양, 별 모양 이런 걸 그려서 넣어주면 훨씬 더 예쁠 거예요. 자, 선생님은 요 정도만 하기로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겨울 풍경 이렇게 꾸며 보았습니다. 아까 이렇게 세워가지고 끼운 판도 있었는데요. 이것도 좋지만 이렇게 액자를 걸어 놓으면 더 멋질 것 같기는 해요. 그쵸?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세워놓기도 하고 또 이렇게 붙여서 해놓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테이프로 조금 더 걸어 놓는 부분을 한번 표현을 해줄게요. 자, 끈이 있는 부분으로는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걸어서 붙여도 좋겠죠? 이런 액자, 세워놓는 액자 우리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조금 더 여기를 더 하얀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조금 더 꼼꼼하게 색칠하고 꾸며가지고 이렇게 겨울 풍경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실제로 겨울 풍경은 어떤가 밖에 나가서 보는 것도 잊으면 안 돼요. 자, 이제 마음에 드는 곳에 이렇게 짠 걸어 놓으러 선생님도 가볼게요. 우리 친구들 예쁜 겨울 풍경 많이 구경하고요. 다음에 또 어떤 풍경 구경했는지 얘기 많이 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건강한 겨울 보냅시다. 안녕.